1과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는 분이에요. 이번 과의 포인트는 사람은 겉모습만 보지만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는 분이란 사실을 배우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배움터, 성경 이야기, 말씀을 되새기는 활동, 적용. 배움터, 직업을 맞춰라. 선생님 교재에는 제시어 카드가, 아이들 교재에는 직업 카드가 있습니다. 제시어 카드를 잘 섞어서 보지 못하게 뒤집어 놓습니다. 아이들은 직업 카드를 잘 뜯어서 자기만 볼 수 있게 가지고 있습니다. 가위, 바위, 보를 해서 순서를 정합니다. 제일 먼저 한 친구가 제시어 카드를 뒤집습니다. 제시어를 보고 직업을 맞춰보는 게임입니다. 한 장만 골라서 다른 친구들이 보지 못하게 뒤집어 놓습니다. 선생님이 하나, 둘, 셋 하시면 모든 친구가 직업 카드를 뒤집어 놓습니다. 이때 모든 친구가 같은 카드를 냈거나 모든 친구가 다 다른 카드를 냈다면 아무도 점수를 얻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는다면 제시어 카드를 뒤집은 친구는 2점, 제시어 카드를 뒤집은 친구와 같은 카드를 낸 친구는 1점을 받아가는 게임입니다. 가장 점수가 높은 친구가 우승합니다. 이 게임을 왜 했을까요? 이렇게 외모를 가지고는 그 사람의 직업을 맞출 수 없었죠. 마찬가지로 외모만으로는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마음을 보시는 분이 계신다는 것을 배우기 위해서 이 게임을 한 것입니다. 성경 이야기, 하나님은 마음을 보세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마지막 외울 말씀입니다. 말씀을 되새기는 활동, 아이들 교재에 보면 카드와 카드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만드는 게임입니다. 두 명씩 짝을 짓고 한 친구가 카드 두 장을 줍니다. 그리고 카드 두 장을 가지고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성경 이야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카드를 받은 친구가 설명을 못하면 카드를 준 친구가 대신 설명을 하면 되겠습니다. 카드를 두 장, 세 장, 네 장까지 늘려가면서 아이들이 서로 복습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면 됩니다. 내 마음 점검하기. 아이들 교재에 이렇게 생긴 적용판이 있습니다. 접고 시작합니다. 열심히 기도하는 모습 같지만 속마음은 열심히 찬양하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열심히 성경을 읽는 것 같지만 속마음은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겉모습과 속마음이 다를 때가 있었는지 아이들에게 한번 적어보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뒤에 자기 이름을 적고 함께 읽어봅니다. 나 누구누구는 하나님이 마음을 보시는 분임을 기억하며 살겠습니다. 이제 이 적용판을 reminder에 꽂아야 하는데요. reminder입니다. 제가 미리 만들어 놨거든요. reminder 밑에 이렇게 생긴 것들이 8개가 있습니다. 뜯으셔서 풀칠하는 곳이 접히게 접어줍니다. 풀칠하는 곳에 풀을 칠합니다. 모서리에 붙여줍니다. 아까 했던 적용판에 결심 문장이 보이게 해서 reminder에 꽂아줍니다. 감사합니다.